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시원케 하시고 무더위에 지친 우리에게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누려지는 우리 모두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4월부터 이번 달까지 새벽 기도회 때마다요, 열왕기 상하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면서요, 한 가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권능과 능력을 보여주시는데도 왜 그렇게 우상숭배를 버리지 못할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에서 나와서요, 사마리아의 수도를 정한 북이스라엘은 우상숭배가 극에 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좀 있습니다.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나와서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진 이후에 북이스라엘을 세운 여로보암이요, 좀 마음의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은 남유다 예루살렘에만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절기가 되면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하기 위해서는 남유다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남유다에 왕래하다 보면은 돌아오지 않고 정착하고 북이스라엘이 유지되기가 아주 힘든 상황이 벌어지게 될 것을 여로보암은 두려워하고 불안해했던 것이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로보암이 선택한 것은요, 북이스라엘에도 성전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열왕기상 12장 28절에 보시면요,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합니다. 이것이 북이스라엘 왕들의 치명적인 죄가 되었던 여로보암의 길입니다. 자기를 위해 신을 만든 죄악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얼마 전에 작고하신 21세기 미국의 복음주의를 대표하는 또 그리고 도시선교의 대표가였던 팀 켈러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좋은 책들을 참 많이 쓰셨는데요. 이분이 쓰신 책 중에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요, 내 안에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안정감을 느끼는 것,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을 다른 데서 얻으려 한다면은 그게 바로 우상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는 그런 우리가 우상 삼은 것들, 사랑이라든지 돈이라든지 또 자녀라든지 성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쭉 설명해 나갔는데요. 무더운 여름에 여러분들 기회가 되시면 이 책을 한번 구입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책을 팔러 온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산다고 저한테 10원 한 장 오는 건 없습니다.
죄인은요, 선악의 결과대로 자신의 그런 자신 중심성으로 살아가게 되는데요. 이런 죄의 현실은 늘 불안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약하고 세상에는 강한 존재들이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올림픽이 막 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많이 보시리라 생각하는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상대 선수보다 랭킹이 훨씬 높거나 실력이 아주 높은 그런 대결을 하면 아주 마음 편하게 봅니다. 어차피 이기게 되어 있으니까는요. 그런데 우리보다 강한 선수들이랑 하는 시합을 보면 조마조마하죠. 이기기 어렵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늘 약하다고 나는 질 거라고 안 된다고 생각하면 이런 불안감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은 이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더 강한 무엇인가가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이 뭔가 강력한 무엇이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마음의 안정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 불안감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의 신을 만들어내죠. 이런 방식으로 만들어낸 모든 결과물들을 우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보다 더 위험한 게 있는데요. 다른 것을 우상으로 삼는 것도 위험한 일이지만 더 위험한 일은 하나님을 우상으로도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수단으로 삼을 때 나에게서 하나님은 우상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상이 되기를 거부하시는 분입니다. 수단으로 삼고자 하는 모든 시도에 대해서 하나님은 자기를 드러내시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응답하시지도 않죠. 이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신앙의 중요한 맥락입니다. 여로보암은요, 불안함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자기의 신을 만들어냈습니다. 무엇을 만듭니까? 두 금송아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하나의 금송아지는 베델이라는 땅에 두고요, 하나의 금송아지는 단이라는 장소에 둡니다. 그리고 그곳을 성전으로 만들어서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더 이상 남유다의 예루살렘으로 가서 예배하지 말라고 합니다. 사실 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밑에 있을 때 여러 방면에서 뛰어난 인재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그런 탁월함을 결국에는 이렇게 우상을 만드는 일에 사용하고 말지요. 정말로 심각한 것은요, 그 만든 송아지를요, 아까 우리가 읽은 열왕기 하의 말씀에 보시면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에게는 야훼 하나님입니다. 근데 이 야훼 하나님이 뭐라고요? 저 금송아지가 그 야훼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것은요, 하나님을 다른 우상, 다른 신들과 그런 비슷한 존재로 전락시켜버린 일입니다. 그리고 민족의 신앙의 역사를 왜곡한 일이죠. 하나님을 우상화한 최악의 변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것이 여로보암의 죄가 됩니다. 그래서 이 열왕기 상하의 말씀에 보시면 이후로 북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이 우상숭배의 죄를 범할 때 성경은 똑같이 이 왕들이 전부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요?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고 있지만 여전히 순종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나의 목적을 이루는, 나의 기대를 채우는 수단으로 삼고 있는 또 다른 여로보암의 죄를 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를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화할 때 이것이 금송아지, 우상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몇 주간 동안 우리가 우상으로 만들 위험이 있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돈입니다. 돈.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밀접하고도 현실적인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돈과 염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돈은요, 염려를 수반합니다. 참 신기하게도요. 돈이 많으면 많아서 염려하고요. 돈이 없으면 또 없어서 염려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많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요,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돈 걱정 없이 사는 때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돈 걱정 가득한 세상이니 사람들도 여기에 관심이 많아서 돈에 관한 책들도 참 많이 나옵니다. 돈을 잘 버는 강연자들이 아주 인기를 얻습니다. 돈과 염려에 대한 성경의 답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성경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까? 오늘 본문 9절에서 주님은 돈에 대한 염려를 전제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라고 말이죠. 사람들은요, 늘 돈을 어디에 두어야 될지, 그래서 어디에 두어야 안전할지를 염려합니다. 고대인들은요, 밭에 감추어준 돈으로 불안해했다면 오늘 현대인들은 주식에 감춰놓던가, 아파트에 투자해서 감추어놓든가, 부동산이라든가, 여러 가지 코인이라든가 이런 곳에 자신의 돈을 감추어두고 염려하고 불안해하죠. 또 주님은 31절과 32절 상반절에서 이방인들이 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돈과 관련된 염려에서 결코 해방될 수 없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왜 우리 인간은요, 이렇게 돈 앞에 속수무책인 것일까요? 왜 돈 앞에 우리의 신앙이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것일까요? 도대체 돈이 가진 힘이 얼마나 되기에 이렇게 강력한 것이고 우리의 존재 자체를 지배하고 장악할 수 있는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하지만요, 사실 생각해보면요, 돈 그 자체로는 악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칼도요, 주방에서 음식을 잘 다듬어서 요리를 만들면 좋은 도구가 되지만 그 칼로 사람을 찌르면은 흉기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칼을 선하다, 칼을 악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돈 자체로도 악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서도요, 사실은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많이 저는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돈 자체가 악이라고 말해야 될 만큼 돈은 많은 사람들을 넘어뜨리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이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죄가 돈을 만날 때입니다. 돈이 힘을 가지는 이유는요, 죄가 돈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죄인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다 죄인입니다. 따라서 어느 누구도 돈으로부터, 그리고 이 돈으로 인한 걱정으로부터 자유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은 누구도 돈이 가지는 이 잠재적 위험 요소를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돈과 관련해서 사람들이 가지는 가장 심각한 문제가 부채, 빚의 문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성경은요, 돈이 그 이상의 힘을 가진다고 말합니다. 그것은요, 숭배의 문제입니다. 돈을 벌고 쓰는 영역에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이 없는 것이죠. 중요한 문장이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돈을 벌고 쓰는 영역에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이 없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인간이 갈망하고 있는 그런 자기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을 이루어줄 수 있는 것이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자기 영광에 속하는 쾌락, 안락함, 이런 힘들을 갈망하고 이 모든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또 그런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죄는 우리를 하나님의 계명보다 욕구의 지배를 받는 사람으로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렇게 죄는 우리를 욕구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우상 숭배자로 전락시킵니다. 우상 숭배자는 창조주를 모셔야 되는 이 마음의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해 온갖 피조물들을 대신 채우는데 여기에서 돈보다도 더 강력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24절에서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단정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물질주의로 표방되는 돈은 인간의 전적인 충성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하나님과 맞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존재입니다. 돈에게 전적인 충성을 드리기만 하면 돈도 성경과 흡사한 약속들을 제공해 줍니다. 그 약속은 인간이 내면에서 갈망하고 있는 현세적인 것들입니다. 안정감, 쾌락, 여유로운 삶과 같은 것들이겠죠. 세상에는요, 이런 돈이 주는 약속들로 넘쳐납니다. TV 광고를 보세요. 돈만 있으면 좋은 집에도 살 수 있고 맛있는 것도 먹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를 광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약속들이 넘쳐나지만 그 모든 약속들에 대한 우리의 기억을 지워버릴 정도로 세상은 돈이 주는 행복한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죄가 돈을 만날 때 이 약속들이요, 더 달콤하게 느껴지죠. 그리고 충분한 탐심이 솟아오르게 되면은 하나님의 모든 경고와 약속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보다 그런 유혹들이 사실은 더 솔깃하게 들려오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급기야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똑똑하고 자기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에 이르게 되면은 돈이 주는 명령에 복종하게 되죠. 선악과 앞에서 하와에게 일어났던 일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일평생 이럴 수도 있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특별히 돈 문제는요, 대부분 몰라서가 아니라 거역해서 생깁니다. 하나님의 영광보다 우리의 욕망이 더 강해져서 돈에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신자들의 재정관리 실패는 잘못된 예산이라든가 무분별한 소비, 잘못된 투자에서 생겨나기보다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또는 부정하는 그런 잘못된 생활 방식에서 생겨납니다. 그리고 돈이 가지는 기만적인 힘도 함께 작동하는 것이죠. 어느 농부가 키우던 암소가요, 어느 날 송아지 두 마리를 한꺼번에 낳았습니다. 쌍둥이를 낳았죠. 보통 소는 단태 동물로 한 번에 한 마리만 낳습니다. 아침에 우리 조명구 안수 집사님 기도하러 오셔서 제가 여쭤봤더니 쌍둥이 낳는 경우가 굉장히 드물다고 하더라고요. 100에 하나 정도? 그 정도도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농부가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 요즘은 사람은 쌍둥이를 하면 고함을, <laughs> 괴성을 지른다고 하던데 우리 안나 집사님도 <laughs> 쌍둥이 날 때 굉장히 곤란했을 겁니다. 이 농부는 너무 좋았습니다. 두 마리가 한꺼번에 생겼잖아요. 그래서 아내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우리 이 두 마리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드립시다. 이 송아지를 잘 키워서 팔 때 한 마리 값은 하나님께 헌금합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아내가 그럼 두 마리 중에 어느 소를 하나님 걸로 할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이 농부가요, 아이, 그거는 키우고 나서 나중에 결정해도 늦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죠. 몇 달이 지나고 났는데요, 이 농부가 저녁에 집에 들어오면서 아주 슬픈 얼굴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아주 슬픈 소식이에요. 주님의 소가 죽었어요.
그래서 아내가 묻습니다. 아니, 두 마리 중에 어느 거를 하나님의 걸로 정하지 않았는데 당신은 어떻게 주님의 소가 죽은 줄 알죠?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자 농부가 이렇게 대답하죠. 그랬었지. 그런데 말이죠, 나는 항상 저 죽은 흰 소가 주님의 것이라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었어. 그런데 오늘 이 흰 소가 죽은 거 아니겠어? 여러분, 얼마나 웃긴 일입니까? 그런데 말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여러분, 양심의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경건을 가장한 기만이 늘 이렇게 돈 문제 앞에서 일어나기 마련이죠. 왜 이렇게 됩니까? 죄가 돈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강조해서 반복하지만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 중 어느 누구도요, 죄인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서 예외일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를 포함해서요. 이렇게 돈이 주는 약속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모를까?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죠. 하지만 24절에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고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신앙이 돈에 굴복하는 현실을 직접 간접적으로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돈 앞에서 신앙이 너무 쉽게 무너질 때가 있죠. 그러고는 어쩔 수 없잖아. 다 그러고 사는데 뭐. 그렇게 가벼이 지나치는데요. 그렇게 지나칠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전서 6장 9절과 10절에서 경고했습니다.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여기서 탐내는 자들이라고 말했는데요. 탐심이 바로 죄가 돈을 만났을 때 우리의 내면에 만들어지는 마음이지요. 주님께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에 기초해서 바울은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탐심은 우상 숭배라고 분명하게 지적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알다시피 우상 숭배는 큰 죄악입니다. 십계명의 첫 두 계명이 바로 이 우상 숭배에 관한 계명이지 않습니까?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그 우상을 섬겼을까요? 마음의 갈망 때문이었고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보면 그것은 마음에 씻어낼 수 없는 불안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은 풍요를 원했고 자녀를 많이 낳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바로바로 자신들의 원하는 것에 응답해 주는 것이 보이지 않으니 그들은 보이는 바알을 섬겼던 겁니다.
그들은 우상이 약속하는 당장 눈앞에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이 헛된 약속을 믿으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깊고 온전한 영원한 약속은 거절한 것이죠. 그렇게 우상 숭배자는 세월과 함께 자기가 숭배하는 대상을 닮아 허망하고 무익한 존재로 변해갑니다. 이기적이고 저열하고 무정한 존재로 변해가는 것이죠. 우리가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어떻게 보면 뜬구름 잡는 그런 말씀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요. 돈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때로는 신앙이 돈에 굴복하는 현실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하면서도 현실의 뿌리박은 복음적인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상숭배로부터 우리를 지키고 건져주는 말씀이기 때문이죠. 돈이 주는 약속이 화려해 보이고 즉각적으로 보이지만 그 약속들은 모두 현세적이고 한시적인 것들 뿐입니다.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요, 죽음 앞에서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영원한 효력을 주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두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먼저 19절부터 24절은 돈에 대한 태도입니다. 두 번째로 25절부터 34절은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재물에 대한 말씀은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고대인들은 보물을 땅에 파서 숨겨두거나 신전에 맡겨서 보관해 두었지만 늘 불안했습니다. 안전하지가 않았던 거죠. 그 불안한 마음을 아시는 주님은 그러니까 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십니다. 20절에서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은요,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교회에 헌금을 많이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뒤에서 보시겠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위해서 사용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잃어버릴 염려가 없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21절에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는 이 말씀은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돈이 아니라 충성된 마음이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흔히 이 구절을 마치 돈을 내면은 거기에도 우리 마음이 가니까 더 열심히 할 거 아니냐 이렇게 적용하는데요. 이건 약간 좀 오해가 있는 적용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마음이 반드시 하나님께 향해야 되는 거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향한 곳에 우리의 마음이 두어져서 거기에 물질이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돈을 냈으니 마음이 거기에 있다라는 것은 세속적인 논리입니다. 22절부터 23절에서 주님은 눈은 몸의 등불이라는 당대의 속담을 인용하시는데요. 여기서 성한 눈과 나쁜 눈을 이야기하십니다. 성한 눈은 나눠지지 않는 아주 충성스러운 마음임을 의미하면서 관대한 눈, 자비로운 눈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반면에 나쁜 눈은요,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눈을 의미하죠.
이 말씀은 사람의 영적 건강이 드러나는 한 가지 지표가 물질적 소유의 사용에서 얼마나 관대한가라는 암시를 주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는 1차적인 결론을 맺습니다. 즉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두 번째 단락의 염려의 문제인데요. 염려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때 일어나는 문제입니다. 염려는 25절에서 보시는 것처럼 주로 목숨과 몸을 위한 염려이죠. 이것이 모두 먹고 입는 문제와 연결되므로 결국은 돈, 재물의 걱정입니다. 26절에서 주님은 새가 농사를 짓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셔서 살게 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고 하시죠. 27절에서는 아무도 걱정해서 키를 키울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키라는 이 단어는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 보면 번호가 하나 붙어 있고 그 밑에 다른 뜻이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또는 목숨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키를 한 자나 더한다 할 때 이 한 자나는요, 유대인들의 기준으로는 한 자는 어른의 손끝에서 팔꿈치까지를 한 규빗이라고 하는데 이 한 자가 이것입니다. 약 45cm에서 50cm인데요. 키를 한 번에 50cm 이상 키우고 싶어하는 사람은 없죠. 많이 해야 5cm, 10cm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육신의 키보다는 또 다른 뜻인 목숨의 의미가 더 강하다고 우리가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숨을 우리가 염려함으로 인해서 더 연장시킬 수 있느냐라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걱정을 많이 하면 수명이 짧아지면 짧아졌지 더 늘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또 28절에 보시면 의복 때문에 염려한다면 들의 백합화를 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9절과 30절에서요, 하나님이 백합화에게 입혀주신 옷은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 치장한 것보다 더 나은 것이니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시지 않으시겠냐라고 말하죠. 그리고 13절에서 작은 결론을 짓습니다. 뭐라고요? 그러므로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필요한 일들을 미리 적절하게 생각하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그 일조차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충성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찢어내고 분열시키고 방해하는 그 일을 물질로 인해서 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목숨을 위해, 몸을 위해, 옷을 위해 염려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쏟아붓지만 신자들이 염려할 것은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영혼의 문제입니다. 신자는 자기 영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신자는 다른 이의 영혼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요, 하늘 아버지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아시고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염려를 그치라는 것이죠.
영혼을 부유하게 하는 길은요, 돈을 하늘 창고에 쌓아두는 것입니다. 돈을 선하게 사용하는 것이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최종 결론인 33절에서 이렇게 설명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의식주와 육신의 필요는 공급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님이 부자가 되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더 넓은 평수의 아파트에서 살게 하는 복을 주겠다고 하신 약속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무슨 약속을 하십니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시겠다는, 필요를 공급해 주시겠다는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오늘날 하나님이 기대하고 바라시는 이 시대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34절에서 다시 한번 내일 일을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내일 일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미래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으니 미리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산상수훈 가운데 들어있는 본문입니다. 산상수훈은요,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을 가르쳐줍니다. 이렇게 살라는 명령이 아니죠. 죄로부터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사는 거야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주님의 신자는요, 돈 걱정에서 벗어나서 살 수 있고 그렇게 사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욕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신자의 삶을 지배할 때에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덮을 때에 일어나는 일들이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만족할수록 마음대로 돈을 쓰면서 살고 싶은 유혹을 이기는 힘이 강해질 것입니다. 은혜가 죄를 이기기 때문입니다. 어떤 빚더미도 하나님의 은혜보다 높지 않고요, 돈이 일으키는 어떤 수렁도 하나님의 은혜보다 깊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의 지배 아래 살지 않고 은혜의 지배 아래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죄가 돈을 만날 때 일어나는 이 우상숭배의 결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은혜가 돈을 만날 때 일어나는 선하고 아름다운 결과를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돈이 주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돈보다도 더 낫고 돈보다도 더 참되신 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요, 부끄럽게 하지 않으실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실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에서도 말씀하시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돈 걱정을 하지 않고 돈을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있으면요, 모든 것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름이 되면 가족여행들을 많이 가시죠? 휴가를 가십니다. 저도 저희 가족들과 함께 휴가를 가면은 휴가 계획을 이렇게 짜서 아이들한테 보고를 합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가고 뭘 먹고 휴가 계획서를 아이들한테 보여줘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저보고 아빠는 T야 막 그러더라고요. 숙소에 가서 잠을 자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요, 우리 아이들이 저한테 아빠 여기 숙소 너무 좋은데요. 우리한테는 너무나 부담되는 숙소 아니에요? 숙소비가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아빠 오늘 저녁이 참 맛있는데 우리가 이거 감당할 만한 식사인가요? 아이들이 이럴까요? 안 그럴까요? 안 그럽니다. 그냥 맛있다, 좋다 이러고 끝나죠. 심지어는 더 비싼 거 사달라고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왜일까요? 아빠랑 같이 가기 때문이죠. 아무것도 가진 거 없는 아빠인데도 아빠랑 같이 가면 다 먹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이들이 아빠의 가진 믿음 때문이죠. 그래서 걱정하지 않습니다. 돈 때문에 염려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아들을 주심으로 보증하셨어요. 성경에는 그래서 이런 약속들로 가득합니다. 로마서 8장 32절에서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약속도 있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주님은요, 돈이 주는 약속과 비교할 수 없이 더 풍성하시고 진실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보물을 땅이 아닌 하늘에 쌓아두고 사십시오. 우리의 눈이 성실해서 땅과 하늘을 동시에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 한 곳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살겠다고 다짐하십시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겠다는 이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인해서 복된 성도로 이 땅에서 하늘의 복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